하나,
둘, 사, 오,
삼.
육, 파도 끝!
번호.
어, 이거 두 개 다 헤비대.
Medium heavy 십이 파운드.
나는 medium 대 십이 파운드.
나는 medium heavy대에 십 파운드. 에프 파이브.
어, F.
십이 파운드. 가마카츠 에이티에스 공오 medium heavy대.
나 사와무라 오 인치.
<laughs> Medium heavy대 십이 파운드. 그리고 하나는 heavy대 합사 육십오 파운드.
자, 일단 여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월요일날 온 선발대가 헤비대 십육 파운드로 막 빵빵 터트려 먹고 아주 그냥 hook set도 안 된다. 애 턱들이 너무 단단한 시기라 hook point가 관통이 안 된다. 그래서 저는 medium대를 들고 왔습니다. 이상.
나 십 년치 욕을 먹었어?
야, 잠깐만. 자, 여러분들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. 파이팅, 파이팅. 오늘 덩어리 한번 노려보자. 으흠. 물은 많이 안 찼네. 아, 아, 오늘 그래도 다행히 비가 딱 그쳐주네요. 근데 한두 번은 더 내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봐야죠 뭐. 오늘 서프로님의 후아를 들을 수 있을 것인가 한번 해봅시다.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? 서승찬 프로님과 언제 동출해요? 네, 그게 오늘이에요. Swimming으로 일단은 섀도우 오 인치 hook weight 오 딜 하시죠? <laughs> 계약이요?
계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비 와서 물 뒤집어져서 고기 잡기가 정말 어려운 그런 필드 컨디션인데, 자, 일단 제가 한 마리 마리당 백풍 미션을 지금 주셨어요. 그죠? Medium 액션의 rod를 갖고 왔기 때문에, 그죠? 한 마리를 걸어도 꺼낼 수가 없는 약간 그런 빡센 그런 컨디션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스릴로 놀고 싶어서 온 건데 medium대 프리미엄의 마리당 백풍은 조금 아니지 않나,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제가 예를 들어 뭐 헤비대 합사 뭐 이런 거면 마리당 오십 마리도 가죠 저는. 근데 medium대니까 한 마리를 걸어도 꺼낼 수가 없으니까 제가 물속을 들어가야 어떻게 배스 턱이라도 한번 만져볼까? 입수까지 좀 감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
낚시티비 보는 것 같아요.
하, 참 그러네요. 하필 미디움대밖에 없네.
그람 이백 풍.
자, 그럼 오늘 날씨도 좋고, 자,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 바로 충남에 위치한 모머지라고 합니다. 헤비 커버에서 미디움대를 사용해서 한 마리당 이백 풍 미션이 들어왔는데 우리 임빠따꾼의 낚시 같이 한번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고기 사러 가자.
고기 사러 <laughs> 고기 사러 가. <laughs> 히트. 서프로님 잡으셨다. 가서 빨리 후아 듣자. 후아. <gasps> 거의 그거네.
여기까지 찾은 거 봐. 중요한 건 미디움대로 아주 후달렸다는 거.
아, 레미는 미디엄대로. 역시. <laughs>
자, 얘는 끝나냈네. 완전히 말랐네. 자, 일단 한 마리.
자, 회장님 보셨습니까?
일단 한 마리입니다. 한 마리.
어?
미디움대 프리미엄 붙었어요. 한 마리. 시커멓다. 흐아!
<laughs> 이거지.
한 마리. 두 마리만 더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히트! 아, 또 한 마리, 또 한 마리. 아, 두 마리. 아, 두 마리. 이렇게 되는 건가? <laughs>
아, 셌어요 벌써? 서프로님 지금 <laughs> 이 허벅지 장화예요. 보이세요? 딱 한, 뭐야, 주먹 하나.
야, 파도 치지 마, 물 넘쳐. 물 넘쳐, 파도 치지 마.
아, 왜 이렇게 닉네임들이. 나이스. 아, 가물치야. 십이 파운드로 가물치 잡기. 아씨, 웜 찢어놓고 갔어 저 새끼. 그렇지. 네, 이따 했죠. 네, 이따 했죠. 이따 했죠 내가. 자, 명강. 아, 계속 깜짝깜짝대.
<laughs> 서프로님 동출이니까 나도 멘트 하나 하겠어. <laughs> 이제 덩어리만 잡으면 된다. 일단 면광했어. 됐어 됐어. 어? 서프로님 잡았다. 한 마리 남았다. 네, 지금
아, 나 저체온증 걸릴 것 같아. 이거 봐, 여기 자국 난 거 봐, 여기.
이 <laughs>
나 요거 진짜 이거 낚싯대 한마디도 안 돼. 아,
이십 분 남았습니다. <laughs> 네.
아 그래? 이게 여기 곱았어. 저체온증.
자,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, 여러분들.
아,
나도 빨리 잡자.
뚜기프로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땡땡땡 종치 불었땅.
아, 사십 한 오. 아, 노싱커에 나왔어요. 노싱커. 그래도 오늘 배스도 안 배스 하나 나오네요.
서프님 오짜지우 버피 하셔야 할 듯.
네? 아, 저 제가 하는 거예요? 저는 일부러 재미를 위해서 빠따 이거 하는 걸 남겨놓으려고 일부러 하나를 비워놓은 거죠. 그거지. 안 그랬으면 저기서 아까 끝났죠. 제가 일부러 안 깐 게 몇 마리인데. 아이고, 큰일 났네 이거. <laughs>
아, 하여튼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, 여러분들. 예, 내일 리벤지 올 거예요. <laughs> 내일 리벤지 와서 회장님 미션 그냥 뭐 한, 한 시간? <laughs>
되겠어? <laughs> 빠따야, 빨리 회장님한테 잘못했다고 빌대니까.
한 두 시간? 두 시간 반 만에. 어, 너무 빨리 끝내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오늘 최대 한 사십오? 이 정도까지밖에 안 났는데 내일은 진짜 런커 한번 좀 도전해 볼게요. 빡세게 해가지고 좀 일찍 나와서 빡세게 한번 지져볼게요. 알겠죠?